정진상 정무조정실장에 대한 압수수색, 주거지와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
네.
네.
이 집행이 어제 됐습니다. 어제.
네.
와, 근데 어제 그 기사를 보니까 정진상 실장이 저수지라는 표현을 썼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는 이게 사실은 백현도 아니 대장동 사건이 이재명 대선 자금 저수지로 쓰였을 것이다라는 추측이 예전부터 있었는데
네.
맞습니다. 예.
그 저수지라는 말이 이재명 측근으로부터 직접 나왔다라는 걸 보고 와, 저는 상당히 좀 깜짝 놀랐거든요.
네.
예, 그런 기사들이 지금 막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랑 관련된 얘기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질문을 하셔야죠, MC가.
예?
네.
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 얘기를 하자 얘기입니다.
네.
한번 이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사건의 속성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예.
대선 전에.
네, 네.
대개는 이제 국힘 게이트라고 설명하면서 이제 뭐라고 했었냐면 이와 같은 경제 사건에서는 자금의 흐름을 처음부터 끝까지 쫓아가야 된다.
네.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곽상도 전 의원이죠.
그렇죠.
이제 50억 수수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에 이 사람을 이제 주목해서 보게 되고 그에 따라 이제 이건 국힘 게이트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저희 책에서도 이제 일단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대장동 이제 사업 규모가 약 이제 4조 원을 상회하거든요.
네. 네.
네.
실제로는 이제 그 막판에는 분양가가 올라감에 따라서 뭐 4조 5천 뭐 이 정도로까지 높아졌는데 실제로 이 사람들이 남는 이익은 약 2조 가량이에요.
네.
예. 결국은 이 대장동 수사라고 하는 것은, 대장동 사건의 전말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정말 이재명 대표의 말씀대로 그대로 쫓아가 보면 2조 원이 과연 누구에게 갔겠느냐 이런 것이고, 자칫 지금 이제 언론에 나오는 것은 뭐냐면 뭐 400몇 억이다,
네.
네.
40몇 억이다, 50억이다 이렇게 작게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것으로부터 이제 사건의 단초를 쫓아갈 수 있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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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이 대장동 사건이 뭐 오늘 내일 뭐 한 달 후 두 달 후 끝날 사건이 절대 아니고 2조 원 자금 행방을 쫓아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제가 봐서는 최소한 2년은 앞으로 더 남은 사건이다.
네.
이건 검찰력을 아주 집중적으로 투여한다 하더라도 2년가량 남은 거고, 이재명 일당들, 이재명, 뭐 정진상, 김용 이 일당들은 지금 계속 사건을 호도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야, 지금 물증 안 나왔다 뭐 이런 말 하는데 그런 이제 가당찮은 기대에 속지 마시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네. 네. 네.
네.
현명하신 뉴스트라다무스 시청자분들은 검찰과 함께 그리고 저희들과 함께 조여나가는 쪼이는 맛을 한번 즐길 필요가 있지 않나.
야, 그러네요. 2년 동안 수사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특검이 그래서 안 되는 수사군요. 특검을 하면 안 되는 수사가 되겠네요.
전 그렇습니다. 예, 예.
특검은 뭐 수사기간이 60일, 90일 이렇게 한정되기 때문에
네네. 예, 예.
돈도 괜히 쓸데없이 많이 들잖아요. 사실은 특검을 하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추가로.
예.
그러니까 지금 검찰에 뛰어난 검사들이 지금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검찰을 믿어야 되고.
예, 예.
특검을 해서는 특검에 적합하지 않다는 이유가 되기도 하겠군요.
네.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책을 쓰면서 제가 알게 된 게 뭐냐면, 이제 과거에 이제 이재명 측에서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대장동의 몸통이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 말이 너무 황당해서, 야, 검사하던 지방에서 검사하던 사람이 무슨 성남시에 와서 밤마다 뭐 했냐, 말이 안 된다라고 일축했는데, 이걸 쓰다 보니까 이 몸통설에 약간의 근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근거가 있는데 그 근거가 어떻게 보면 그 근거를 내가 써놓고 이래서 이걸 물고 늘어지는 거다.
아.
그러니까 이재명 측이 아무것도 없는 걸 갖고 하는 건 아닌데 이 근거 자체를 다시 무력화시켜버려요. 그러니까 네, 이 책이 행간에 쳤다가 다시 떨어뜨리는 거죠.
아, 이 책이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그 개딸분들이 읽으면 좋은 게 처음에 신나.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노력 효과.
우리
이게 이해가 됩니까?
아, 이게 되죠.
나 두 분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지방에서 검사를 하던 사람이 성남에 와서 뭘 할 수 있겠는가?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이제 그 당시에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대구지청에 계셨죠.
그 당시에 윤 대통령이 대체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몰랐는데 그 얘기도 소상히 나오고, 그러니까 굉장히 드라이하게 썼어요.
네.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이래서 이들이 주장하는 것이다. 이게 부산 저축은행 사건을 수사할 때 왜 여기서 수사를 안 해?
네. 네.
제가 들어보니까 서민 교수님은 이재명 대표 전화도 받고 이중 스파이가
네.
<laughs> 그게 아니야.
맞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게 논점을 좀 흐리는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격으로 지금 살짝 오해가 되는데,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그들이 그렇게 주장한 이유는 이것인데 이게 이래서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한쪽 주장만 담는 게 아니라 양쪽 주장을 모두 담아서 그거를 철저하게 팩트 면에서 분쇄를 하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훌륭한 책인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주장이 여기 안 담겼으면 이건 편파적으로 한쪽 말만 듣는 그런 책이 되겠지. 하지만 이거는 공정한 책입니다. 그런 얘기죠.
취지는 이해는 가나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일목요연하게 대장동 사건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논점을 좀 흐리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
네. 아니, 아닙니다. 아니,
우리 책 판매를 위해서 김경율 회계사님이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아닌가.
그리고 이런 것도 나와요.
같습니다.
그 계속 대장동 사건 때 이 말 했잖아요.
아니,
신영수 뭐 의원 얘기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신영수 한나라당이 계속 반대했다 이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 얘기도 다 여기 담겼습니다. 그게 어떤 것인가? 그러니까 대장동의 전모를 아시죠?
아니 잠깐만. 예, 너무 뭐 신용수 의원까지 가면은 너무 이제 지역적으로 가는 거니까
전모를 여러분. 알겠습니다.
그럼, 예.
대부분의 시청자들이나 국민들은 그럴 거예요. 아니 대장동 사건이 말이에요. 이게 몸통이 서로 양쪽에서 다른 얘기잖아요. 대장동의 몸통은 이재명이다.
예.
근데 또 이재명 쪽에서는 몸통이 윤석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몸통이 누굽니까? 그리고 그 이유가 뭔지 아주 간단 명료하게 좀 한번 얘기를 해봐 주세요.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면 몸통은 당연히 이재명 일 수밖에 없다.
예.
왜냐하면 이 책 196쪽을 보시게 되면 막 던지는 겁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이 캡처 사진이 있습니다.
예.
이재명 대표가 후보 시절에 대장동은 본인이 설계하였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여러분들도. 예.
예.
그렇게 본인이 이 대장동 사업은 설계하였고 그리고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 고백일 수밖에 없는 대장동 몸통은 본인이다.
네. 예. 뭐 그런 일이 있었죠.
예.